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디도서 6장에, 디도서 2장 6절에서 8절, 디도서 2장 6절에서 8절, 디도서 2장 6절에서 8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라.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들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 주 동안 사람을 이렇게 네 부류로 나눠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는지를 한 주 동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늙은 남자, 늙은 여자, 어제는 젊은 여자, 또 오늘 이제 네 부류 중에 마지막으로 젊은 남자가 나오고 있는데, 네 부류 중에 이제 그레데 섬이었지만 젊은 남자가 제일 힘들었나 봐요. 젊은 남자들은 말로만 해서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내용이 겹치는 것도 있고 비슷비슷한 것도 있는데, 와, 이 젊은 남자들을 교훈하기 위해서는 본을 보여야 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좀 특징적으로 특별히 강조가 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젊은 청년이나 뭐 젊은 남자들 그냥 말로만 해서는 안 되고, 오늘날에도 똑같은 것 같아요. 교회가 이 젊은 남자 세대를 잡으려고 뭐 어떻게 되느냐? 정말 교회가 본을 보여서 정말 목사가 우리 또 권사님, 장로님들, 집사님들이 본을 보여야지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면 6절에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그러니까 이 어떻든 모든 세대를 아울러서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는 것이 신중한 거잖아요. 어제 젊은 여자 속에서도 우리가 살펴보면서 5절에 젊은 여자들이 신중해야 된다는 것을 살펴봤다면, 오늘 또 젊은 남자들 중에서도 이렇게 신중하도록 권면하는 것은 너희들이 신중해야 된다고 우리들이 이렇게 꼭 그들에게 교훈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한 주 동안 뭐 늙은 세대, 뭐 또 젊은 세대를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가져야 되는 것은 특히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신중함이다. 그래서 제가 말하잖아요. 신중함은 분별력이 분별력이 제일 중요한. 분별력이 있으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생각이 깊어야 된다. 사려가 깊어야 된다. 그래서 이 사려가 깊은 것을 통하여 이 분별력 있는 신중함이 모든 세대들을 아울러 가장 중요한 것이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7절에 진짜 젊은 이 남자들에게 이 디모데에게 그러냐, 범사에 내 자신으로 선한 일에 본을 보여라고. 그래서 제가 두말할 필요가 없죠. 본을 보이는 것이 최고의 가르침이고, 이게 본을 보인다는 것에 주석이 필요합니까? 해석이 필요합니까? 설명이 필요합니까? 본을 보이는 것보다 더 최고의 교육은 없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저도 우리 집에 아들내미 젊은 남자가 있잖아요. 본을 보이는 것 말고는 신앙교육을 시킬 수 없다는 것을 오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왜냐하면 젊은 남자들은 성격이 그래요. 아버지가 어떻게 하는가 보자. 이들은 젊은 세대들은, 젊은 남자들은 어른들이 어떻게 하는가 보자. 진짜 이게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내미도 진짜입니다. 아버지가 엄마한테 어떻게 하는가 보자. 이걸 되게 살펴요. 아버지가 나한테 어떻게 하고 있지? 이런 것에 되게 예민해요. 박 목사는 큰일 났어. 앞으로 젊은 남자가 두 명이 <laughs> 있어서. 최홍기 목사는 나는, 최홍기 목사도 두 명 됐구나. <laughs> 그래서 이게 젊은 남자들은 다른 사람이 행동을 어떻게 하나, 이게 젊은 여자들보다, 젊은 여자들은 이 감정, 상대방이 나한테 어떻게, 어떤 말, 또 말에 관심이 많아요, 진짜. 나한테 이렇게 상냥하게 말해주냐, 나에게 배려심 있게 말해주냐, 나에게 조심, 이게 젊은 여자들은 그래. 근데 젊은 남자들은 상대방이 나에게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저 사람이 어떻게, 이게 오니까 딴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젊은 남자들에게만 나도 깜짝 놀랐어요. 디모데야, 범사에 모든 일에, 범사가 모든 일이잖아요. 내 자신으로 선한 일에 본을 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을 보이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교훈이 부패하지 아니한 것을 증명해야 돼요. 여기서 교훈은 뭐겠습니까? 교훈이 부패하지 않, 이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부패한다는 건 뭡니까? 부패한다는 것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이용해 먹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이용해 먹는 거예요. 우리가 상대방을 이용해 먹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패하고 썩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교훈이 부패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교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더러운 욕심을 취할 때 이 부패하고 썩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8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그래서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것이 뭡니까? 고소할 수 있는 증거를 잡을 수가 없어. 이 그레데섬이 이 말만 하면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른 말을 해요. 꼬투리를 잡히면. 그래서 이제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것은 재판관에게 고소할 증거가 없어. 바른 말만 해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책망할 것이 없는, 우리에게 정말 고소할 거리가 하나도 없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솔직히 봐보세요. 그냥 이 국회나 뭐 이렇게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 응? 당신이 이런 말 했으니까 그냥 고소하겠다. 응? 이게 바로 응? 책망할 것이 많다는 것이죠. 저 사람이 바른 말을 안 해서 그래서 뭘 고소하겠다. 당신이 뭘 이런 정말 응? 너무너무 우리가 국민들이 피로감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해라. 이 고소할 증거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바른 말, 오직 진리를 전할 수 있는, 올바른 말을 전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초대교회도 우리는 대적하는 자가 있었음을 이렇게 8절에 보면 대적하는 자가 항상 있다는 것을 우리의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내가 정말 안타까운 것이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는 이 영적 싸움을 하고 있어요. 사탄 마귀가 내 생각을 괴롭히고 내 마음을 혼란케 하고, 목회하면서도 얼마나 영적 싸움이 심한지 압니까? 의욕을 막 잃어버리게 하고, 하나님한테 멀어지게 하려고 사탄 마귀가 얼마나 우리들의 마음을 흔들고 생각을 흔드는데 사탄 마귀 이 영적 싸움에 대해서 의식을 못해요. 그냥 단지 내가 사람들 때문에 힘들고 뭐 때문에 힘들고 누구 때문에 힘들고, 근데 거기 안에서는 사탄 마귀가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우리가 영적 싸움이 좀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을 모르니까 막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려우면 막 하나님하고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 싸움으로 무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이제 글에 대해서는 노골적으로 이 교회를, 이 목회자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것은 상대방을 부끄럽게 만들 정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거짓 교사들이 그렇게 많았다고 합니다. 성경 말씀을 잘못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이 그렇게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누가 보더라도 악하다 할 것이 없는 그런 선한 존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악하다 할 것이 없는 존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하나님 말씀 마무리 할게요. 7절에 나와 있는 단정할 때 악하다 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정함에 대해서 특별히 찾아봤어요. 내가 고귀한 것, 내가 존귀한 것. 이 단정함이라는 뜻에는 거룩이라는 뜻도 있고요. 이 단정함이라는 것은 존귀, 고귀함이라는 뜻이 있더라. 그러면 상대방이 오늘 여기 이제 제가 이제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단정함을 남겨놨어요. 오늘 이 8절에서 이는 대적하던 자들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우리가 다시 이 7절로 와서 단정한 것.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단정하게 살 거예요. 제가 그냥 좀 단정하게 살려고 애를 많이 써요. 그래서 조영식 목사한테 꼬투리를 못 잡고, 조영식 목사를 악하다고 못하고, 조영식 목사에게 트집을 못 잡게 만들려고 하나님 앞에 단정하게. 근데 마음도 단정해야 돼. 외모도 단정해야 돼. 그게 주님을 위해서 대적하는 자들에게 빌미를 제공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근데 그렇게 제가 한번 단정함을 더 깊이 찾아보니까 나를 존귀한 자로, 고귀한 자로, 거룩한 자로 만들다. 근데 어떻게 나를 존귀한 자로, 고귀한 자로, 거룩한 자로 만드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아유, 하나님의 자녀만큼 존귀한 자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만큼 고귀한 자가 어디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만큼 거룩한 자가 있어요? 어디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속으로나 밖으로나 오늘도 단정한 자가 되어서 우리를 대적하는 누구도 우리를 악하다고 할 수 없고 꼬투리를 잡을 수 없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존귀함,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고귀함, 세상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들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의 주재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나이 든 세대, 젊은 세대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모든 세대가 예수님을 믿고 오늘도 신중하게 살게 하여 주시사 우리들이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에 악한 것과 선한 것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의 삶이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대방에게 트집이나 꼬투리나 정말 빌미를 제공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초대교회나 지금이나 영적 싸움이 있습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사탄 마귀가 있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사람의 문제로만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와 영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이 영적 싸움에서 꼭 승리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들이 단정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존귀한 자가 되어 거룩한 자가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의 존귀가, 우리의 거룩함이 하나님 앞에서 단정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